차트의 신 100만 원 매수 코인, 지금 100만 원이 있다면 매수할 코인은 어떤 걸까요? 매매 전략 세워드리겠습니다. 트레이딩뷰 top author 코인원 애널리스트 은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지금 투자금 100만 원이 있다면 투자할 코인은 어떤 걸까요? 리플 10달러 간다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리플이 NFT 코인으로 변신한 가능성은 얼마나 있을까요? 일단 리플 하나가 트윗으로 전 세계 이목을 끌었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DApps가 NFT를 활용하도록 권한을 부여하는 방법이 궁금하십니까? 우리는 사용자가 피아트나 암호화폐를 사용해서 디지털 아이템을 원활하게 만들고 사고 판매할 수 있는 NFT 마켓플레이스인 민테이블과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네이티브 분산 교환 DEX, 낮은 거래 수수료, 빠른 거래 시간과 탄소 중립 발자국을 갖춘 리플 원장은 NFT의 원활한 경험을 제공하는 데 이상적으로 적합합니다. 이 창조 경제의 성장을 가속화하는 건 높은 가스 비용과 NFT를 만드는 환경 비용 같은 진입 장벽을 제거하는 인프라로 시작합니다. 라고 말했고요. 또 다른 트윗도 있습니다. 암호화폐 마켓 분석업체인 센티멘트에 따르면요. 이 10월 한 달간 리플 네트워크와 상호작용하는 이 활성 주소수가 뚜렷한 증가세를 보였고 소셜미디어 플랫폼 내에서 리플 주목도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센티멘트는 트위터를 통해서 역사적으로 이런 지표는 필연적으로 가격 상승과 이어졌다면서 두 가지 지표를 바탕으로 리플 레저의 토종 자산 가격이 오를 수 있다고 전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주연 영화죠. 더 울프 오브 월스트리트의 실제 모델인 이 조던 벨포트가 28일 트위터에서 리플이 10달러를 갈 수 있다고 트윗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잠시 뒤에 리플에 대한 은사님의 날카로운 분석 있을 예정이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일단 비트코인 지금 현재 상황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지금 시장 상황 어떻게 보실까요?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원 애널리스트 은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먼저 CME 선물 만기가 어떻게 되었는가 결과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고 비트코인의 심층 분석과 알트코인, 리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CME 선물 만기 10월물이 만기가 될 경우 그 만기가 다가옴에 따라 단기적인 조정이 충분히 가능한 시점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10월물이 만기가 될 때쯤 비트코인이 57,000불까지 급격하게 급락하는 어떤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뭐 어쨌든 다시 회복세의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10월의 만기 가격은 63,000불 부근에서 만기가 되었는데 여기서 우리가 보셔야 될 것은 10월물에 상당수의 볼륨, 상당수의 미결제 약정이 11월물로 지금 상당수가 이월이 되었습니다.
네.
그것은 이제 10월물에 있던 포지션의 어떤 대다수가 투자자들이 11월물로 롤오버를 시켰다, 포지션을 이월시켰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으며, 그리고 지금 어쨌든 이 선물 기반의 ETF가 승인이 되면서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CME 선물 거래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 그에 따른 어떤 자금의 유입이 지금 지속적으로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것은 굉장히 긍정적이나 이게 결국 이 선물 기반으로만 자금이 쏠리게 되다 보면은 현물 투자하시는 분들이나 알트코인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좀 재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우리가 조금만 더 욕심을 내본다고 하면은 알트코인에 대한 ETF도 조속히 이제 승인이 되어야 한다라는 입장이고, 어쨌든 지금 전 세계가 지금 비트코인 가상자산으로 열광하고 있고 그 인기가 지금 대단히 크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의 ETF가 승인되기까지는 엄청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알트코인의 어떤 ETF에 대한 승인은 비트코인보다는 빠른 시일 내에 승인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CME 선물거래 관점에서 한번 짚어보자면요. 저희가 지난주 수요일에 방송을 하면서 토요일 CME 선물거래 만기를 앞두고 좀 큰 변동성이 나올 수 있다. 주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당일에 정말 큰 급락이 나오면서 57,000달러를 찍고 다시금 빠르게 회복을 보였습니다. 일단 차트상으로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차트적인 관점에서는 어떻게 보실까요?
예, 그러면 이제 비트코인 차트를 이제 살펴보신다고 하면은 제가 이번에 먼저 첫 번째는 비트코인 월봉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네.
이미 지금 저희가 방송하는 시점부터 비트코인의 월봉이 이제 종가가 마감이 되었는데 비트코인의 10월의 시가는 43,000불 부근이었습니다.
네.
43,000불 부근이었는데 10월 동안 한 달 동안 시가 대비 고점이 약 54.80%가 상승하였거든요. 한 달 동안 50%가 넘게 상승한 것입니다.
네.
그럼에 따라서 이제 뭐 아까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선물 만기 시에 단기 조정이 가능할 거고, 해당 그리고 단기 조정은 오히려 알트코인들의 숨통을 틔워줄 수 있는 그런 어떤 트리거, 신호탄이 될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마찬가지로 선물 만기가 다가오면서 단기적인 어떤 조정은 나와주었으나 뭐 이러한 조정은 이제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로 봤을 때 38.20%에 해당하는 건전한 조정 범위 내에서 이제 조정이 이제 진행이 되었고, 그 어떤 조정의 이후부터 지금 알트코인들이 하나 둘 꿈틀꿈틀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네.
뭐 이제 저는 시작이라고 보고 있고, 뭐 알트코인에 대해서는 뭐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떤 이제 비트코인이 조정이 나오면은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좀 겁을 먹거든요. 이제 FUD.
네.
이게 더 지금 알트코인이 크게 오른 것도 없는데, 내가 산 알트코인이 오른 것도 없는데 비트코인이 떨어지면은 이거 정말 내가 산 알트코인이 뭐 가격적인 측면에서 큰 급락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이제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어떤 이 추세가 무너지진 않는 선이라면은 비트코인의 단기 조정은 나오면 나와줄수록 이제 비트코인에 쏠려 있던 자금이 알트코인 쪽으로 분산되어지는 어떤 그런 어떤 과정을 걸칠 것이기 때문에 너무 이 비트코인 단기 조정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따라서 어떤 단기적인 가격 측면에서 우리가 이제 추세를 유지하는 어떤 기준점을 잡는다고 하면은 1차 지지 레벨 한 5만 불에서 53,500불 이 부근을 하방 이탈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이 단기 상승 추세는 지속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뭐 이 가격대만 무너지지 않으면은 비트코인이 이 가격 위에서만 조정과 어떤 이제 반등이 계속 반복이 되다 보면은 알트코인은 점점 더 크게 튀어 오를 수 있는 그런 어떤 환경이 갖추어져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요건 이제 단기적인 어떤 추세 기준값이고 좀 장기적인 느낌에서 본다고 하면은 결국은 이러한 하나의 지금 비트코인이 이러한 움직임 자체가 하나의 M파동이라고 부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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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나의 그냥 파동입니다. 그래서 이 직전의 저점이 39,000불 부근, 이 장기적인 추세 관점에서는 39,000불 부근만 안 무너지면은 뭐 크게 걱정하실 뭐 그런 뭐 어떤 시장 상황이 아니다. 뭐 지금 뭐 별다른 뭐 시장 뭐 하락 징후나 하락 시그널은 보이지 않는 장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차트적인 관점에서 보더라도 저희가 CME 선물 거래를 앞두고 비트코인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 그리고 그 조정은 건강한 조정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또 큰 범위 안에서 5만 달러 부근 또 3만 9천 달러 부근을 잘 지켜준다면 단기와 중장기적으로 상승 추세를 이어갈 수 있다라는 말씀이시고 오히려 또 비트코인이 살짝 이렇게 조정을 받고 횡보를 하는 동안 알트코인들이 또 이 흐름을 가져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이제 오늘이 11월 첫날이잖아요. 앞으로 이 11월과 12월의 흐름을 한번 짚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불장을 좀 기대해봐도 괜찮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저는 지금 10월보다는 이제 11월, 12월에 더욱더 어떤 매수 강세, 그러니까 상승장에 대해서 기대를 하고 있는데 그것을 이제 차트적으로 본다고 하면은 일단은 저희가 어떤 상승장, 불장이라고 하면은 크게 두 기간이 있었습니다.
네. 네. 네.
첫째로 2017년이죠.
네.
2017년에 이 가상자산의 엄청난 이제 대불장이 나와주었고, 그 다음에 2020년, 작년입니다. 작년에도 이 불장이 어마어마했거든요.
네.
이렇게 두 기간으로 나눠 볼 수가 있는데 해당 시점, 해당 이제 17년과 20년도의 연말의 흐름을 살펴보신다고 하면은 이 10월은 어떠한 기간이었느냐? 뭐 이제 뭐 그냥 한 단어로 표현한다고 하면은 예열 구간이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물론 10월 이 한 달 27년도에도 어느 정도 상승세는 나와주었지만 10월이 더 넘어가서 11월, 12월부터 보시면은 연말 동안 이거는 그냥 하나의 예열 구간, 상승장으로 돌입하기 위한 그런 어떤 준비되는 어떤 준비를 갖추는 열을 올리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11월, 12월부터 이 상승세가 엄청 더 크게 매섭게 나와주었거든요.
네. 아. 네.
이걸 또 2020년도도 보시면은 이건 이제 2020년도입니다. 작년인데 작년에도 10월에 상승세가 이것도 사실 많이 나온 거였어요. 괜찮게 나와주었으나 근데 이제 이것은 이제 10월 이 구간은 예열 구간이었다.
그렇습니다. 네.
상승 본격적인 상승장으로 돌입하기 위한 어떤 열을 올리는 구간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연말 11월, 12월부터 더 큰 이 상승 매수 강세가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건 단순히 제가 17년도와 20년도만 지금 제가 이제 데이터를 들고 왔지만 여러분들이 실제로 각 연도별로 이 매수 강세, 이 연말에 어떤 매수 강세를 평균 상승폭을 보시면은 이제 10월부터 11월, 12월 연말에 가면 갈수록 이 매수 강세, 이 평균 상승폭이 더욱 점진적으로 증가하는 그런 어떤 통계학적인 이제 그런 움직임이 이제 역사적으로 그런 움직임이 나와주었기 때문에 연말에 가면 갈수록 우리는 조금 더 연말 상승장에 대해서 기대를 가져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제 10월 한 달 동안은 사실 비트코인이 혼자 독주하는 장세였습니다.
네. 네.
네, 이제 11월, 12월 이제 연말에 가면 갈수록 이젠 비트코인이 강세를 이루는 장세가 아니라 이제 11월, 12월 연말에 갈수록 alt가 지배하는 alt 강세장이 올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 그것은 이제 비트코인이 어쨌든 역대 최고점을 또 넘겨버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일반적으로 투자자들은 아, 비트코인이 역대 최고점을 넘어섰으니까 이제 투자의 어떤 대체제를 찾기 시작하거든요.
네.
비트코인을 대체할 무언가를 이제 투자 상품에 대해서 관심을 갖기 시작할 텐데 그것이 알트코인이라는 거죠. 이런 어떤 이제 어떤 시장이 이러한 어떤 투자 심리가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가 이제 시장에 이제 반영이 되기 시작한다면은 비트코인에 쏠려 있던 자금이 자산이 알트코인 쪽으로 자연스럽게 분산되어 가면서 알트코인장, alt장, 알트불장이 연말에 찾아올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일단 통계학적으로 보나 역사적으로 보나 연말이 좀 강세장이 많았다라는 말씀이셨고요. 특히나 이 10월 동안은 비트코인 홀로 독주하는 모습이었다면 11월과 12월 알트코인들의 활약이 돋보일 것이다 라는 말씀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시점에서 어떤 알트코인을 사야 될까 고민인 분들 많으실 텐데요. 저희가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100만 원이 있다면 투자할 코인 리플입니다. 일단 리플이 소송 전에도 성장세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리플에 대한 소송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그리고 또 리플이 3분기 성과 보고서를 통해서 ODL, 리플 사용 송금 서비스가 뚜렷한 성과를 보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일단 리플 매매 전략 한번 짚어볼까요?
자, 지금 일단 리플을 살펴보기에 앞서 지금 가상자산이 이 메타의 변화가 유행이 굉장히 빠르게 돌고 있습니다.
네. 따라가기 좀 어려울 정도로 빠르게 옮겨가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뭐 최근에 뭐 유행이라고 하면은 뭐 밈코인들이나 뭐 NFT 혹은 메타버스 관련된 코인들이 지금 굉장히 이슈인데, 뭐 대표적으로 밈코인이라고 한다면은 도지코인, 시바이누 코인 뭐 이런 것이 있을 거고, 이번에 특히 또 시바이누 코인이 이 NFT 생태계와 엮여지면서 진짜 이게 말도 안 되는 엄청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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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천 퍼센트, 7,000%였나요? 네.
네, 그거 아마 그것보다 더 넘을 예.
더 넘을 것 같아요.
이미 엄청 어마어마하게 지금 상승세가 계속 나와주고 있는데, 그리고 뭐 그런 움직임이 있고, 또 이제 메타버스 관련해서 뭐 요즘 또 이슈가 되고 있죠. 페이스북이 사명을 메타라고 바꿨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투자자들은 그럼 메타버스와 관련된 코인에 대해서 또 이게 당연히 수혜 혜택을 받을 수밖에 없고 그쪽으로 자금이 쏠리기 마련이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가상자산 이 시장에서는 이 메타버스와 관련된 이제 코인들이 굉장히 급등락 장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럼 여기서 우리는 그러면 이 상승, 이 알트코인들의 이 자금이 지금 쏠리고 있는 이런 유행이 다음에는 어떤 종목군들로 쏠리게 될까?
네. 네.
이제 여러분들이 그런 것이 굉장히 궁금하고 기대를 하고 있을 텐데, 저는 이제 11월, 12월에 넘어가면서 그러한 자금이 구메이저 코인이라고 하죠. 뭐 예를 들어서 뭐 퀀텀이 있을 거고 비트코인 캐시나 이오스, 리플 이런 류가 이제 구메이저 코인들이라고 하는데, 저는 이제 11월, 12월 연말에 가면 갈수록 이 구메이저 코인들 쪽으로 결국은 자금이 쏠리게 될 것이다. 분배가 되어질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 구메이저 코인들이 사실 지금 뭐 이제 뭐 메타버스 관련된 코인이나 이런 것들 보면은 뭐 속칭 말해서 이 굉장히 자괴감이 듭니다.
네.
이 굉장히 왜 내가 산 이 구메이저 코인들은 안 오르고 저기 뭐 이상한 뭐 메타버스 뭐 관련된 코인들만 계속 오르니까 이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네. 상대적으로 좀 박탈감도 들고요.
예, 맞습니다.
네.
근데 이 어쨌든 이 이제 이거를 제가 어떻게 비유를 드리고 싶냐면은, 이게 어쨌든 지금 횡보 기간이 너무 길다 보니까 이게 점점 사람을 지치게 만듭니다.
네.
근데 이러한 저는 이 횡보 기간이, 저는 이거를 매집 기간이라고 보고 있고, 이 매집 기간, 이 횡보 장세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우리가 이 매수 강세, 그러니까 매수세가 분출이 되었을 때 그 매수 강세는 더욱 크게, 더 강하게 저는 분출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네.
요것을 이제 쉽게 예시를 들어드린다고 하면은, 우리가 고무줄이 있지 않습니까?
네.
고무줄을 그냥 잠깐 당겼다가 놓으면은 얼마 이 탄성이 얼마 이게 가지 못합니다.
네.
이 고무줄을 지속적으로 쭉쭉쭉 늘려뜨렸다가 이제 횡보장세라고 하죠. 쭉 늘려뜨렸다가 놓는 순간 이 탄성 계수가 이 날아가는 게 굉장히 아프거든요.
네.
굉장히 매섭게 날아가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것을 이제 생각하셔서 이 어떤 횡보장세, 이 알트코인 구메이저들 이 횡보장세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제 매수세가 분출되었을 때 조금 더 좋은 기대를 가져보셔도 될 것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중에서 또 리플이 어제 리플이 이제 11월 9일부터 11월 10일까지 이제 리플의 축제라고 할 수 있는 스웰이 진행이 됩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네.
또 이제 뭐 스웰도 스웰이지만 사실 이게 며칠 전에 발표가 됐는데 어제 발표가 됐던가 정확한 일자는 제가 기억은 안 나지만 이제 그게 어디죠?
네.
솔로제닉이라는 곳에서, 솔로제닉에서 리플 보유자들한테 12월 25일 날 스냅샷을 찍어서 airdrop을 해주겠다고 발표가 있었습니다.
네. 네.
결국 이 가상자산에서 사실 이 가격적인 측면에서 이 가장 영향을 줄 수 있는 게 이 airdrop 이슈거든요.
네.
공짜로 이거 들고만 있어도 공짜로 코인을 준다고 하니까 이게 굉장히 가격적인 측면에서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러한 요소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것이 이제 리플 보유자들한테 12월 25일 날 이제 스냅샷을 찍고 airdrop을 주겠다고 하니까 이제 리플 투자자분들이 지금 조금 숨 막힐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왜 내가 이 리플은 왜 이렇게 안 오르나? 혹은 구메이저 코인들, 퀀텀이나 뭐 지금 퀀텀은 네, 지금 시세가 나오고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 캐시나 뭐 이오스나 이런 친구들은 지금 굉장히 숨이 막힐 수가 있는데 뭐 좀 조금 더 기다리다 보시면은 결국 이게 횡보장세 매집 기간이 길면 길수록 결국은 더욱 더 좋은 성과가 저는 나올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시세가 나오고 있죠. 네. 네. 그럼 가격적인 라인도 한번 짚어볼까요? 지지 라인이 있다면요.
아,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어떤 지지 레벨은 1,100원에서 1,200원대로 잡아왔지만 그냥 좀 더 넓게 보신다고 하면은 한 1,000원에 1,000원 초반대 가격. 그러니까 굳이 뭐 1,100원, 1,200원이 아니라 그냥 1,000원의 초반대 가격에 오면은 천천히 분할 매수를 하시면서, 그러니까 물량을 모아가는 거죠. 분량을 모아가신다고 생각하시고 이 1,000원대만, 이 1,000원 이 초반대 가격대에서는 충분히 가격적인 측면에서 메리트가 있는 그런 가격대가 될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요즘 장세가 워낙에 메타가 빠르게 이동하기 때문에 그 메타를 따라가는 것도 전략이 될 수 있겠지만 오히려 아직 가지 않은 메타에서 기다리는 전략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리플 분석까지 해봤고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일 뿐이며 특정 자산 가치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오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성투하세요.